덕분에 며칠 울고 끝낼 수 있었는데 왜 또 울리세요?
아, <laughs> 저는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.
그러니까 내가 보는 반응들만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은 어쨌든 좋은 댓글보다 나쁜 댓글만 찾아보게 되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치어리더 김이서입니다. <laughs> 제가 생각보다 좀 피부가 연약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휴가차 세부를 갔다 왔는데 물갈이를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지금 피부가 싹 뒤집어져서 오늘 아침에도 약 바르고 병원 갔다 왔습니다. 마스크 쓰고 인터뷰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저요? 고래상어 봤어요.
고래상어요?
네! 고래상어 투어라고 있는데 오슬롭 투어라고 근데 갔다가 진짜 죽음을 경험했습니다. 체력이 진짜 안 되더라고요. canyoning도 하고요. 그 니모도 봤어요. 그래서 엄청 타서 왔습니다. 저는 매 공연이 다 늘 긴장 속에서 하는 공연이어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건 그래도 저희 팀에 아코즈라고 유닛이 있거든요. 저랑 진이 언니가 아코즈라는 유닛인데 아코즈 멤버의 특별 공연 마보이가 제일 기억에 남았습니다.
아코즈는 어떤
아기 코끼리즈라고 조금 키 크고 살짝 통통한 사람들을 모아놓고 아기 코끼리라고 하고 있습니다.
아기 코끼리지?
제가 진짜 춤에 자신이 막 엄청 있는 편이 아니어서 저는 그래도 한 페이지요.
한 페이지?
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.
아,
약간 이거 할 때 약간 좀 울컥울컥해요. 약간 가사가 너무 감미롭잖아요. 저희 단장님 안무거든요. 단장님 안무인데 단장님 맨날 안무 가르쳐 주실 때 5분이면 끝나. 내 안무 5분 컷이야 하는데 매일 5일 컷이에요. 5일. 5일 걸려요. 외우는데. 너무 힘들어가지고. 단장님 엄청 열심히 연습을 시켜주시거든요. 진짜 붙잡고 며칠을. 그래가지고 그거는 진짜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. 체력 관리는 일단 쉬는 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저는 그리고 집 밖을 잘 안 나가요. 집순이 모드로 선풍기 딱 틀어놓고 이불 덮고 넷플릭스 이렇게 보다가 그렇게 하루를 좀 보내는 편이에요. 그게 체력 관리하는 비법 아닐까요? 오히려 더 집으로 숨어 들어가는.
어쩔 수 없네.
우리 집 매력이요? 너무 많은데. 다들 성격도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언니들이 일단 동생들을 너무 잘 챙겨주고 동생들도 언니들 말을 진짜 잘 듣고 그냥 막 서로를 배려하는 착한 사람들이란 게 딱 눈에 보여요. 어느 한 사람도 모난 구석이 없는, 우리는 약간 맨들맨들한 공 같은 사람들. 네, 다 모난 구석 없고 둥글둥글 그냥 약간 순한 사람들. 언니들 다 잘해주는데 오늘 언니들 라인이 어떤 언니들 라인이에요? 저한테는 다 언니들이어가지고 윤솔이 빼고는 그 중에 한 명 못 뽑아요.
그 중에 한 명, 한 명 뽑아도 됩니다. 예.
다 뽑으면 안 돼요?
예, 다 뽑아봐요.
다 뽑는데 일단은 저는 제일 그래도 맨날 어울려, 진짜 매일 매일 어울려 노는 건 차차 언니랑 민주 언니, 그리고 진이 언니, 수아 언니, 혜진 언니, 네, 윤솔이도. 윤솔이는 언니가 아닌데? 저는 요즘에는 진짜 이게 막 숨긴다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숨기지 않고 그냥 어차피 사람들도 다 알고 요즘 인터넷도 엄청 많이 발달을 해서 조금만 서치해보면 다 나오는 내용들을 굳이 내가 숨겨서 뭐 딱히 욕먹을 바엔 차라리 화끈하게 오픈을 하고 욕먹을 거 있으면 욕을 먹고 말자라는 마인드인데 제가 너무 확 다 드러냈나 봐요. 사람들은 오히려 안 좋은 반응들도 진짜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. 저는 과분한 평가라고 생각합니다. 그거는 아직 저한테는 너무 과분해요. 헤헤. 주변 반응이요? 다들 처음에는 걱정했어요. 팀원 언니들은 너가 너무 솔직하게 얘기를 해서 또 사람들의 반응에 너가 상처받을까 봐 걱정이다 했는데 안 그래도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. 받았는데 그래도 주위에서 다들 위로해주고 아니 그래도 난 솔직한 게 네 매력이라서 난 오히려 더 좋은데? 라고 팀원들은 다들 격려도 많이 해주고 해서 처음에 방송 나가고 한 며칠은 진짜 밤새 울었거든요. 반응이 너무 안 좋아서. 그러니까 내가 보는 반응들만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은 어쨌든 좋은 댓글보다 나쁜 댓글만 찾아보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나쁜 댓글만 보다가 맨날 울고 연습 나오고 막 경기 나가고 할 때마다 팀원들이 많이 챙겨줬어요. 나 눈물 나요.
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그래서 그렇게 질문을 드린 건데.
아, 진짜요? 그래서 팀원들은 좋은 댓글만 찾아봐주고 오히려 그랬어요. 덕분에 며칠 울고 끝낼 수 있었는데 왜 또 울리세요?
아, <laughs> 저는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.
그래서 안 좋은 것만 계속 찾아보게 되더라고요.
개인적인 목표는 일단 저희 팀원들 모두 다치지 않고 끝까지 시즌 마무리 잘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. 일단 팀 우승도 중요하고 다들 건강한 한 시즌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팬분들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.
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. <laughs>
좋아요.